And I don't really give a.
네, 속보입니다. 방배초등학교 흉기 인질범을 검거했습니다. 서울 방배초등학교에서 초등학생을 인질로 잡은 상태로 경찰과 대치하던 인질범이 검거됐습니다. 범인은 20대 남성으로 알려졌습니다. 2일 경찰에 따르면 서울 서초구 방배초등학교에서 한 남성이 이 학교 여학생을 흉기로 위협하며 인질로 잡은 채 기자를 불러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초등학교 3학년인 여학생 한 명이 흉기에 찔려 부상했으나 아직 병원 후송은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. 다행히 초등학생은 무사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경찰 특공대 등은 현장에 즉각 출동해 인질범을 검거했습니다. 또한 이 남성이 왜 인질극을 벌이고 있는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국민의소리TV 이슬비 기자였습니다.
And I don't really give a.